안녕하세요, 핸디맨 케빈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, 어! 이게 무슨 냄새예요? 아, 차에서 술에 쩌든 내와 이 에어컨 쩌든 내가 막 나오고 있는데, 원래 다른 걸 하려고 그랬는데 냄새가 너무 나네요. 지금 지금 시동을 걸었는데 에어컨을 한번 켜볼게요. 이 에어컨 키면은 에어컨하고 히터 뭐 틀 때마다 되게 쾌쾌한 냄새가 엄청나요. 지금 보면은 여기서 쾌쾌한 냄새가 엄청나게 심하게 나오고 있는데, 저번에 이 안에 있는 캐빈 필터를 교체를 해준 적이 있어요, 저희가. 근데 이거를 교체를 했는데도 냄새가 엄청나게 심하게 난다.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냥 타고 다녀야 한다면 냄새가 너무 심해서 어, 악취가 나겠죠. 뭐 방향제를 어, 하나 구입해서 놓고 써도 되는데, 그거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어요. 그 제품을 구입해서 오늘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보여드릴까 합니다. 엄청나게 쉽습니다. 이거는 그냥 아무나 할 수 있어요. 다섯 살짜리도 시키면 그대로 따라왔을 정도로 쉬우니까 그냥 놓고 어 그냥 방치만 해놓고 그냥 시동만 걸어놓고 밖에서 그냥 한 십 분, 십오 분 딴짓 하다 오면은 어, 작업이 끝나는 아주 그런 쉬운 그런 디아이와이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러면 그걸 구입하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오토존에 왔습니다. 와서 이제 그 섹션에 그 제가 찾는 제품이 있나 없나 볼게요. 이 차 닦는 섹션으로 오면 그게 있는데 여기에는 안 보이네요. 그 제품이. 이런, 안 보입니다. 한번 찾아볼게요. 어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 이 에어 리프레시라는 이 깡통 캔 같은 거로 사면 되는데, 여기 아마 향이 틀린 게 다 종류마다 틀릴 거예요. 근데 지금 다 같은 것밖에 없네요. 이것도 다른 건데 Rapid Automator 아모올 제품도 있고 미과이어 것도 있는데, 저는 아모올보다는 이 미과이어 브랜드를 약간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걸 한번 구입을 해보도록 할게요. 별 차이는 없습니다. 둘 중에 아무거나 사도 상관없어요. 일단 이걸 한번 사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.
일단 되게 간단해요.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설명서를 안 읽어, 안 읽어봐도 사용하기 쉽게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일단 박스를 이렇게 열면 되게 조그맣게 한 이 정도 사이네요. 한 손바닥에 꼭 들어올 만큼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. 일단 이건 필요 없으니까 옆에다 이렇게 놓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이제 뚜껑을 이렇게 열고, 뚜껑 열었죠? 여기 앞에 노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내리면은 이렇게 픽 내리면은 여기서 이제 칙 하고 나와요. 그러면 이게 차 안에 공기를 계속 순환시켜서 이제 냄새 좋게 해주는 것 같은데 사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전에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. 근데 효과가 되게 나쁘지 않아요. 되게 좋아요. 근데 여기에는 뭐 완전히 냄새를 없앤다 이렇게 써있는데, 음, 냄새가 다 사라지긴 해요. 근데 뭐 나중에 또 냄새가 나지 않느냐, 한, 아, 냄새가, 냄새가 아예 다시 또 생기지 않느냐, 거기에 대해서는 냄새가 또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뭐 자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제 생각에는 한 제가 사용한 지 한 이 년 전에 한번 사용하고는 사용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설명서에 있는 대로 여기 보시면은 최대한 이제 공기를 세게 해놓으면 돼요. 이 설명서 보면은 제가 다시 한 번만 읽어볼게요. 하면은 최대한 세게 놓고 히터가 아닌 에어컨으로 해주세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마크 보이시나요? 그러니까 차 안에 바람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밖에 있는 공기가 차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 차 안에서 circulate 해주는 게 있어요. 이거를 꼭 켜주셔야 돼요. 차마다 그림이 대충 비슷할 거예요. 자, 차 안에 보통 이러고 다니실 확률이 높아요. 근데 어떤 분들은 바깥에 있는 공기를 마시기 때문에 <laughs> 이거를 선호하는 경향도 있는데, 이렇게 눌러주시고 최대한 바람 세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에어컨으로요. 에어컨 모드로 가장 낮은 온도로 해놓고 최고 세게 해놓으시면 됩니다. 이게 기본 세팅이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작동을 시킨 다음에 차 안에다가 뭐 제 생각에는 뭐 이런 다시방이 이렇게 가운데 놔서 골고루 나, 어, 돌 수 있게 해주는 게 좋겠죠? 만약에 뒤에 환풍구도 있으면 이것도 잘 나올 수 있게 크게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. 저기 이렇게 해놓고 이걸 activate 해놓고 차 안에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activate 해놓으면 됩니다. 제가 해볼게요. 지금 이거를 잡고 이렇게 누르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죠? 냄새도 나고. 이렇게 놓고 이렇게 차 닫아 놓으면 됩니다. 지금 이렇게 막 나와서 하는데 바로 옆에 있었더니 냄새가 되게 독해요. 좋은 냄새인데 되게 독하게 나요. 이렇게 놓고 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후에 다시 옴, 오면은 이제 차 안의 냄새가 되게 좋아집니다. 그러니까 다시 오면은 시동을 끄고 창문을 내려놓으시면 돼요. 그래서 좀 환기가 될 수 있게. 너무 지독하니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에어컨 모드로 해서 가장 세게 틀어놓고 제품을 activate 시켜놓고 차 문을 닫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activate, 어, 기다리시면 됩니다. 그러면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. 그럼 차 안에서 다시 한번 좋은 냄새 맡으면서 운전을 하실 수 있겠죠? 되게 너무나 간단한 작업이에요. 굳이 이 영상 안 보셔도 그냥 설명서만 보셔도 아주 쉽게 할 수 있고, 그리고 아, 냄새, 이 쾌쾌한 곰팡이 냄새하고 차 안에 나쁜 냄새를 제거할 수 있는, 어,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가격은 대충 한 칠 불에서 팔 불 정도 합니다. 그러니까 아무 오토 스토어에 가셔도 구입할 수 있고, 뭐 선호하시는 아마존이나 월마트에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